유인물 좀 정리합시다. 유인물은 워낙 알고 있는 것만 확인하는 거니까. 자, 우리 모자보건 피임의, 아, 피임의 원리 했고, 인구구조 요거 안 했죠? 피라미드형, 별형 요거 안 했죠? 네. 일 번, 오십 세 이상 인구의 두 배보다 큰 거, 피라미드. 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가 이분의 일보다 작은 거, 농촌형이죠. 농촌형. 근데 농촌형은 호로형을 얘기해요. 호로형. 그 다음에 생산연령층이 오십 퍼센트를 넘는 도시형이니까 별형, 별형. 그 다음에 저출생, 저사망, 소산, 소사니까 종형이죠. 종형. 영 세에서 십사 세 인구가 오십 세 이상 인구의 두 배보다 작대. 이게 항아리. 그 다음에 출생률과 사망률이 낮은 선진국형, 이게 종형이에요. 종형. 자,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자, 각 연령에서 여성 사망률을 고려한 재생산율. 순재생산율이죠. 사망률을 고려했으니까 팔 번이고요. 그 다음에 인구의 성별 연령 구조의 영향을 막기 위해 만든 출생지수. 네? 어, 이게 표준화, 표준화 출생률. 자, 삼 번입니다. 주위의 환경, 영양, 질병 등에 매우 민감하므로 한국거나 지역사회 건강 수준을 파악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 이게 영아 사망률. 자, 그 지역사회 모자보건 및 미숙아 관리에 따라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자, 미숙아 관리에 따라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신생아 사망률. 자, 주로 선천적인 것이 많다. 이를 줄이기 위해서 산전관리가 중요하다. 이게 주산기 사망률. 산전 산후관리 정도를 알 수 있는 지표인 동시에 한 나라의 경제 수준을 알 수 있는 지표, 이게 산후, 산을, 산후관리니까 이거는 모성 사망률. 산전 산후관리. 그 다음에 칠, 칠 번에 일 년 사망자 수 중에 한 특성 하니까 비례 사망률이죠. 비례 사망률 수는 오십 세 이상이고, 그 다음에 팔 번은 한 나라의 건강 수준 파악 및 다른 나라의 보건 수준 비교 시 사용되는 지표로서 총 사망자 수 중에서 오십 세 이상, 아, 이게 뭐죠? 비례 사망 지수지. 오 번. 이 값이 일보다 크면 영아 사망에 대한 예방 대책이 필요하대요. 예, 알파 인덱스. 그 다음에 정태와 동태 중에서 써주시면 돼. 자, 연령별 인구, 정태, 사망, 동태, 인구 이동, 동태, 직업 직종별, 정태, 성별 인구, 성별 인구, 정태. 네, 그렇죠. 자, 밑에 성비는 좀 읽어보세요. 전 넘어가겠고, 생명표도 아까 읽었고.
이브라, 이것도 설명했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이브라는 한 번 붙이면 이거 일주일 가는 겁니다. 일주일. 그러니까 네 번 붙이면 돼. 그러면 이제 한 달에 네 번 붙이는 거고, 어, 그래서 보시면 삼 주간은, 그러니까 삼 주하고 나머지 한 주를 떼면 그때 이제 생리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삼 주간은 같은 요일에 새로운 이브라를 붙여야 된다. 그러니까 월요일날 붙였으면 계속 월요일마다 교체를 해야 돼. 일주일 가는 거니까. 그리고 넷째 주에는 이브라를 붙이지 않는데 이 넷째 주에 생리를 하게 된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한번 쭉 훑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인구 피라미드도 거기 보시면 동그라미 삼 번을 보세요. 동그라미 삼 번을 보시면 그 세 번째 줄에 특히 인구 이동은 성별, 연령별로 상당히 선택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인구 이동을 경험하고 있는 지역의 인구 피라미드 유형은 상당히 변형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사 번을 보시면 천구백육십 년대는 우리나라는 전형적인 피라미드형의 모습이었어요. 근데 팔십 년대 후반 이후 출산율과 사망률이 낮은 방추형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다. 방추형이 뭐야? 지금 현재 우리나라 무슨 형이었었죠? 항아리. 예, 항아리가 방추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변화되어 가고 있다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거 한번 훑어봤고요. 자, 그럼 다시 봅시다. 이제. 자, 사십이 번. 우리나라 인구구조 유형 항아리. 항아리. 육십 년대는 피라미드고 팔십 년대는 종형이고요. 구십 년대로 가면서 이제 항아리로 가고 있습니다. 팔십 년대 종형, 구십 년대 항아리, 육십 년대 피라미드 하시면 되고, 사십삼 번이에요. 자, 올바르지 못한 것. 사 번. 합계 출산율 여성 한 명이 평생 동안 낳을 수 있는 평균 자녀수. 맞지 않아? 합계 출산율 맞죠? 그러면 또 답은 일 번이 뭐가 마음에 안 들지? 평생 낳을 수 있는 자녀수 중 출산 가능 연령에 도달한 생존수를 고려한 지표이다. 순재생산율이 평생 낳을 수 있는 자녀수야? 아니죠. 여자아이지. 여자아이. 여자아이 중 출산 가능 연령에 도달한 생존수. 생존수를 고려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옳지 못해요. 나머지 다 맞을 거고요. 사십사 번입니다. 자, 이거 다 구해 보셔야 되는데. 그렇죠? 자, 오, 옳은 거. 사 번. 계산 일일이 안 해도 되지요? 네, 그래서 답은 사 번. 그러면 사십오 번, 이건 아까랑 좀 비슷한 문제인 것 같아요. 답은 사 번. 아까는 똑같았었습니다. 사 번. 사십육 번은 십일 주인 산모가 모자보건실을 방문했대요. 가장 적절한 거 십일 주입니다. 십일 주. 그러면 어떡하지? 자, 계속적인 산전관리 중요성에서 알려준다. 모성실의 이용의 장점과 이용 절차에 대해서 안내한다. 산과적 진찰로 혈액검사 내진을 실시한다. 임신 삼 개월까지 유산의 가능성이 삼 개월으로 매주 산전관리를 받도록 한다. 맞아? 사 번은 아니지. 매주는 아니지, 일단. 사 번은 마음에 안 들고. 그 모성실의 이용의 장점, 이용 절차에 대해서 안내하는 거는, 이거는 초기에 해야 되겠지, 초기. 십일 주면 그래도 좀 됐지 않았겠어요? 그죠? 산과적 진찰로 혈액검사 내진을 하는 것도 역시 초기에 할 것 같아요, 초기. 그치? 답은 일 번일 것 같아요, 일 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십일 주에 처음으로 온 게 아니라 계속 왔던 사람이야. 근데 이게 이분이 십일 주가 된 거야. 결국 그 산전관리 중에서 초기 할 거, 중기 할 거, 말기 할 거, 이거를 알고 있느냐, 이거에 대한 질문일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십일 주는 초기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적인 산전관리 중요성에서 알려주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을 하는 게 좋고요. 그래서 나머지 뭐 혈액검사는 초기에 하는 건 아시죠? 그 다음에 십일 주 이런 때는 초, 뭐 혈액검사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삼 번, 사, 사 번을 하셨나? 임신 삼 개월까지 그런 건 아니겠지. 하여튼 답은 일 번밖에 안 돼요. 자, 사십칠 번이에요. 가장 적절한 추후관리. 답은 일 번. 일 번 괜찮습니다. 그럼 이 번은요. 임신 칠 개월까지는 한 달에 한 번, 팔, 구 개월은 이 주에 한 번, 십 개월은 일주일에 한 번. 틀린 거고, 삼 번은 신생아 관리 돌봄 교육 배우자와 함께 출산 후부터, 아니 전부터 가르쳐 주는 거 괜찮습니다.